와, 생각지도 못했네. 순자 직업 뭐야? 대박. 이번에 내가 에겐남 테토녀 특집이라고 했나? 어?
아, 보고 있잖아. 말 좀 걸지 마.
알았어. 어.
아니, 저 남자가 저렇게 하는 거면 영철이가 옥순 좋아하는 거 아니야?
그럴걸?
그럴걸? 그럴걸?
왜, 뭐.
좀 성의 있게 대답해. 어? 저번에도 뭐 내가 집에 늦게 들어오냐고 문자 보내니까 좀 늦을걸? 어? 좀 늦을걸? 왜 이렇게 성의가 없어? 어, 내가 우스워?
아니, 낯설 보다가 왜 얘기 알고리즘이 거기까지 가는 거야?
아우, 됐어 됐어. 혼자 봐. 짜증나 죽겠어 진짜.
왜 이렇게 짜증을 내는 거야? 그날인가? 아.
아, 시끄러!